구조물에 대한 개성을 드러내는데 칼라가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히 큽니다. 이러한 컬러는 도장 작업을 통해 대부분 완성이 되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도장 작업 방법 중에서도 분체 도장을 주력으로 하고 있는 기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성능과 인테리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고 있는 현장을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구조물이나 제품의 외관을 더 아름답게 하여 고객들의 시선을 사로잡게 하는 기술이 바로 도장입니다. 저희 기업은 이러한 도장 중에서 분체 도장을 전문으로 진행하고 있는 곳입니다. 십수년에 걸쳐 다져온 노하우와 기술력, 그리고 장비 및 인력을 기반으로 조명류를 비롯하여 다이캐스팅, 비철, 금속류의 정전을 이용해 파우더를 코팅하고 열처리하여 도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혁신 성장 유형 벤처기업 인증을 획득한 이곳. 아이에스오 구천일 품질 경영 시스템 획득과 더불어 소재, 부품, 장비, 전문기업 확인서까지 보유하면서 나름의 인지도를 쌓아가고 있다.
분체 도장은 제품의 내구성을 향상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미려한 외관을 완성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분체 도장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저희 기업은 단순한 도장이 아닌 고객사가 원하는 그 이상의 품질과 완벽한 마감을 위해 꾸준하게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또 설비를 개선하고 있습니다.
국내 많은 분체 도장 전문 기업들과 경쟁에서 이들 기업은 많은 고객들을 확보하고 있다. 이런 결과 뒤에는 이들 기업만의 경쟁력이 있기 때문인데 그중 하나가 철저한 전처리 작업이다.
에이프론 쇼트 기계를 구축, 활용하여 작업에 임하기 전에 제품 표면을 철저히 처리해 도장 내구성을 극대화하고 있으며, 대표인 제가 직접 도장 및 납품까지 관리하여 세심하고 책임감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다각화와 첨단 설비를 운영하고 있다는 것도 저희 기업의 경쟁력입니다. 저희는 컨베이어 자동 시스템, 대형 수동 건조실, 노드슴 도장기 등의 설비를 구축하여 다양한 제품군을 고품질의 결과로 고객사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남다른 경쟁력을 기반으로 다양한 분야의 고객사들로부터 호평받고 있는 이들 기업, 그리고 신규 고객 확보에도 다각도의 마케팅을 펼쳐나가고 있다.
국내 분체 도장 업계에서는 드물게 삼 단계 에어필터와 무선 이온 에어건을 도입하여 먼지와 수분, 정전기를 완벽하게 제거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자바라 커튼과 에어 커튼을 이용하여 먼지의 외부 유입을 차단함으로써 도장 품질을 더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적 작업장 청소를 통해 항상 깨끗한 작업 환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위험성 안전평가 인증, 아이에스오 구공공일 품질 경영 인증을 통해서 품질과 안전을 중시하는 공장 경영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들은 안전과 품질 모두를 관리하며 제품 하나하나에 정성을 다해 작업하고 있다. 이들이 주력으로 진행하는 분체 도장 피도물은 주로 엘이디 간접 조명 및 라인 조명 하우징이다.
저희 기업은 국내 조명 기업들의 주요 조명 제품들에 대한 분체 도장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장기간 켜진 조명으로 주변 부속품들이 열기로 인해 훼손되거나 제 기능을 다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보다 완벽한 분체 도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그 밖에도 어닝, 의료기, 철제 가구와 같은 금속, 비철금속을 대상으로 소형, 중형, 대형 제품에 걸맞는 지그를 개발하여 최적의 생산 시스템으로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은 항상 고객의 만족과 신뢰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빠르게 변화를 거듭하는 산업 환경에 발맞춰 더 혁신적이고 효율적인 분체 도장 공정을 연구 개발해가며 고객에게 더 나은 가치와 경쟁력을 제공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저희가 보유한 기술력과 품질 관리 노하우를 기반으로 항상 앞서가는 기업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밝게 빛나도록 묵묵히 제 역할을 하고 있는 현장 만나봤습니다. 앞으로도 이들의 신념이 묻은 제품을 더 많이 만나볼 수 있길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